이천이십오 년 이공계 대입 입시 전략입니다. 많은 변화가 있는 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에 맞춰서 좀 준비를 해보셔서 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의대 증원이 일어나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최상위권 공대 지원자들이 의대로 많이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당연히 이제 그 빈 자리가 생기니까 중상위권 공대 지원자들이 만약에 상향 지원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합격 확률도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은 어, 여러분들도 좀 상향 지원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수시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중상위권 공대의 수시 경쟁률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 기존의 중상위권 공대 수시 지원자들이 아마 상향 지원을 많이 하게 될 것임으로써 그 중상위권 공대들에게 있어서는 미달도 좀 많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또 어떤 이렇게 서-, 대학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원하는 점수들이 있을 텐데 갑자기 최상위권이 이렇게 빠져버렸을 때는 상대적으로 중상위권 공대들은 수가 많기 때문에 지원자들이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이러면은 소위 빵꾸 난다고 하죠. 그런 로또식 공대 미달 사태도 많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점수로 가기가 어려운데 어, 학생이 미달이 나서 합격하는 현상도 좀 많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정말 눈치 싸움이 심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 정시 모두 상향 지원을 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수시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정시까지 다 바라보고 계신다면은 상향 지원을 과감히 노려보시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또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과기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시와 별개로 또 다시 수시를 지원받습니다. 당연히 이 결과는 대부분 수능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어, 뭐 멘탈적으로 떨어지더라도 흔들 일이 없, 없습니다. 그래서 꼭 과기원 수시도 이공계를 생각하신다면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정시 중요성이 많이 상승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 이제 수시가 더 중요한 것처럼 막 이렇게 됐습니다. 그 지금 뭐 현재 수시 인원이 더 는 것도 사실인데 이제 상위권 대학 기준으로 해서 정시 중요도가 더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추가로 최저 등급을 도입한 학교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시 중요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수능 이 등급 두 과목 이 정도면요, 사실은 정말 힘듭니다. 이 등급 맞춘다라고 정시를 봐서는 이 등급 안 나오거든요. 일 등급도 나오다가 뭐 이런 학생들이 수능 때 뭐 긴장하고 그래서 이 등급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 두 과목 이상 이 등급이 나올 정도면 정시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시의 중요성이 매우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과학탐구 필수 과목들이 제외되는 학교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이제 사회탐구를 하거나 이런 친구들도 좀 많아질 것 같아요. 반면에 이제 문과 쪽에서 이공계를 지원하는, 어, 학생들도 좀 많아질 것 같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과학 필수 과목이 빠지다 보니까 물리, 화학 혹은 투 과목 있죠. 이렇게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안 고르는 과목에 대해서 만점자 기준으로 표준 점수가 굉장히 이득을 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원자가 적고 그럼 아무래도 딴 데로 많이 빠져나가다 보면은 상위권 점수 학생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이 과정에서 높은 점수를 받으면 표준 점수에서 굉장히 이득을 보게 됩니다. 물론 만점자 혹은 상위권 기준입니다. 만약에 인원도 적어졌는데 성적도 애매하게 받으면 점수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 좀 극단적으로 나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과목에 대해서 특히 물리화학 같이 좀 인기 없고 상대적 인기 없는 과목 같은 경우 혹은 투 과목 선택자들은 내가 자신이 있다면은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표준 점수 굉장히 이득을 볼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수시만 바라보는 건 너무나 위험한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수시 합격해 놓고서 최저 못 맞추는 경우 정말 많은데 앞으로 더 많아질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무전공의 증가입니다. 그래서 전공을 이제 나중에 선택하는 이제 자율전공이라고 하죠. 이런 걸 좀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 학과 개별 개별도 좀 줄어드는 느낌인데 이제 무전공 자체로 묶어서 뽑는 경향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대학 이름만 보고 지원하는 경우가 매우 많아질 겁니다. 그냥 대학이 좋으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럴 경우는 당연히 최상위권 대학의 경쟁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반면에 중상위권 대학의 경쟁률은 감소할 수밖에 없거든요. 또한 지원을 했을 때 동일 대학, 같은 대학이라고 했을 때 경쟁자들 간의 실력 차이가 꽤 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를 준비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경쟁자 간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논술과 면접을 좀 많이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판가름이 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같은 대학을 가더라도 학과마다 점수 차이가 크고 같이 뽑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는 어, 많이 실력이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논술이라는 걸 좀 준비를 하고 면접이라는 걸 준비하면은 또 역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 좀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놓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대학의 이름을 좀 바라보는 지원이 많이 늘 거기 때문에 중위권 대학 희망자 같은 경우도 좀 상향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앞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중상위권 대학에서는 좀 많은 미달이나 로또식 이렇게 미달이 나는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런 자리를 갈 수 있다면 매우 좋은 거기 때문에 조금 과감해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는데 꼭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